안녕하세요, 친구들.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돈, 은행에서 하는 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은행은 어떤 곳인가요? 은행은 우리가 자주 이용하는 금융회사입니다. 은행은 금융활동과 관련된 여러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편리한 금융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그럼 우리가 은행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어떤 일이 있을까요? 은행에서 통장과 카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현금으로 돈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 통장과 카드를 통해 내가 가진 돈을 확인하고 소비 생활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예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내가 평소에 열심히 모은 돈을 은행에 맡길 수가 있습니다. 돈을 현금으로 가지고 있는 것보다 안전하게 보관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 다음으로 입금과 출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현금이 생기면 은행에 돈을 보관하거나 돈이 필요할 때 내가 모아둔 돈을 현금으로 찾을 수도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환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다른 나라의 돈이 필요할 때 외국 돈과 우리나라 돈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은행에서는 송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내가 은행에 모아둔 돈 안에서 다른 사람에게 돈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. 직접 돈을 주는 것이 아니라 계좌를 통해 돈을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돈이 부족할 경우 은행에서 돈을 빌릴 수가 있습니다. 이자가 붙을 수 있고 신용에 따라 빌려주는 금액이 다르며 갚아야 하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대출은 신중히 해야 합니다. 또한 보관도 할 수 있는데요. 돈 보관뿐만 아니라 귀금속, 보석, 중요 서류 및 귀중한 물건을 은행에서 보관해 줍니다. 대신 보관해 주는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. 다음으로 화폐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동전을 지폐로, 지폐를 동전으로, 그리고 각 지폐를 금액에 맞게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.
다음으로 공과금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세금을 비롯하여 가스비, 전기세, 전화요금 등을 은행에 가서 낼 수가 있습니다. 최근에는 정보통신 기술이 발달하여 은행 이용이 더욱 편리해졌는데요. 현금 입출기를 사용하거나 전화를 사용하거나 인터넷, 휴대폰을 이용해서 은행 업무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 친구들도 시간이 된다면 은행을 이용해 보도록 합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도 금융과 관련된 내용으로 만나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